안녕하세요. JSP web programming 기본의 신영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수업할 내용은요. 자, JSP 9강입니다. 네, 9강에서 특히 오늘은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즉 scriptlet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내장 객체에 대한 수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장 객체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내장 객체라는 거는 바로 뭐냐면은 JSP 페이지에서 별도의 선언 없이, 우리 기억나세요? 자바에서도 별도의 선언 없이 사용 가능한 클래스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로 뭐였어요? java lang 패키지 안에 있던 뭐 시스템 클래스라든가 string 클래스라든가 object 클래스, 이런 것들이 내가 특별히 import를 하지 않아도 언제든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객체였습니다. 왜 이렇게 자바에서 만들었을까요? 당연하죠. 내가 만약에 이 클래스에서 지금 약 한 5,000개 정도의 클래스가 되겠죠. 1.8 정확하게 세보지는 못했습니다만 뭐 exception, 인터페이스, 클래스 다 합치면 한 5,000개가 넘거나 넘지 않을 정도 되는데 이 클래스들을 메모리로 전부 다 불러갖고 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자주 사용하는 클래스들을 묶어놓은 패키지명이 바로 java lang 패키지입니다. LANG라는 패키지예요. 얘는 우리가 알다시피 import를 하지 않아도 되는 클래스들입니다. 마찬가지로요. JSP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객체들을 묶어 놓은 걸 갖다가 뭐라고 부르느냐? 내장 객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장 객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장 객체의 종류, 뭐 학습 내용 이렇게 있는데 왜 1, 2, 3이냐? 배워야 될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좀 오래 또 마찬가지로 수업을 할 거고요. 총 기본적으로 JSP 내장 객체에는 자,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의 기본 클래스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장 객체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하고 브라우저하고 server 간의 요청 처리를 한다던가 응답을 한다던가 데이터를 유지시켜주는 세션을 사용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지금부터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장 객체에 대한 개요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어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자주 사용되어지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자주 사용되어지는 객체를 뭐라고 부른다? 내장 객체라고 부르고, 얘는 패키지는 없습니다. 그냥 클래스 9개, 클래스 9개 보다시피 여기는 9개의 클래스들이 미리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별도의 선언 없이, 즉 import를 하지 않고도 이 클래스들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걸 갖다가 우리가 내장 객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수많은 9개 중에서 으뜸을 뽑으라면 전 당연히 이 request 객체일 겁니다. 이 request 객체를 먼저 공부를 하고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Eclipse를 통해서 request 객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request 객체는요, 웹브라우저에서 JSP 페이지로 전달되는 정보를 HTTP 헤더와 HTTP body로 구성해서 정보를 읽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괜히 이렇게 얘기하니까 더 어렵죠? 네, 그렇습니다. 그걸 풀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게 제가 할 일이죠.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네이버에 접속하면은 뭐가 있어요? 로그인 페이지 있죠? 로그인 페이지에 뭘 집어넣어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집어넣고 뭐를 눌러요? 로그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내 정보가 어디로 넘어가는 거예요? 네이버 서버에 넘어가서 그 아이디 패스워드가 있는지 여부를 데이터베이스에서 하겠죠. 당연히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이건 뭐 어우, 고객 정보가 날아가면 어떡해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 놓고 그 데이터베이스에 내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있는지를 비교해서 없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기본적인 메인 페이지, 로그인 페이지를 보여주면서 없다. 없으니까 어떻게 해라? 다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집어넣으시오. 이런 식으로 화면을 보여준다는, 그러니까 이런 일처리를 하는 게 바로 request 객체입니다. 즉 사용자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누가 서버 측에서 읽어드릴 수 있도록. 잘 보세요. 클라이언트 PC는요, 내 컴퓨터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회사 가서도 네이버 접근할 수도 있는 거고, 미국에 가서도 네이버 접근할 수도 있는 거고, 정말 우리가 뭐 일본의 오키나와에 놀러 갔어요. 오키나와 가서도 인터넷만 연결됐다면 얼마든지 네이버에 접근 가능하잖아요. 이런 지식 정도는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보는 거예요? 브라우저를 통해서 네이버 메인 화면만 본 거예요. 그럼 우리는 메인 화면을 통해서 내 정보를 집어넣고 로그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결론은 한국 서버, 물론 네이버가 한국에 있겠죠. 설마 미국에 있는 건 아니겠죠. 네. 한국에 있는 네이버 서버로 내 아이디와 정보를 HTTP 통신을 이용해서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서버에서는 그 HTTP 통신을 통해서 넘어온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걸러줘야 되죠. 그 걸러주는 객체가 바로 이 javax servlet http HTTP servlet request라는 클래스고요. 이 클래스를 미리 우리가 객체를 선언해 놨습니다. 이 보다시피 클래스명 객체를 생성시킨 reference 명이 바로 뭐라고요? request라는 객체예요. 이거를 별도로 안 만들어도 된다고요. 보통 우리 자바 클래스 쓰려면 어떻게 돼요? 클래스명 reference는 new 클래스명을 써야 되는데 이게 이미 되어 있다고요. 그게 바로 내장 객체라는 겁니다. 백문이 불여일타라 그랬습니다. 네. 계속 말로만 설명드리면 도대체 이해하기 어려워요. 저는 이해하죠. 왜? 저는 이미 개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렵게 하지 않고 아주 쉽게 이클립스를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request 객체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JSP1 프로젝트를 열어서요. 웹 컨텐츠 안에 자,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서 New JSP 파일 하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JSP 파일 하나 선택했고요. 파일의 이름을 request login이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request login이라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간단하게 로그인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서 그 정보를 JSP, 다른 JSP가 받아서 처리해주는 걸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HTML 이미 배웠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h2 태그를 써서 자, 로그인 페이지라고 하고 자, 센터 태그. 이제부터는 앞으로 모양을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는 HTML 소스 코드 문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터 태그 내에 이제 데이터를 전송을 보내야 돼요. server 측으로 전송 보내야 되기 때문에 뭘 써요? 그렇죠. 폼 데이터를 씁니다. 폼 데이터. 이 액션이 바로 뭐냐면은 이 페이지에서 작성한 정보를 떠넘겨주는 파일명을 기술하는 공간이 바로 이 폼의 액션 부분입니다. 앞으로 친숙하게 여러분들이 계속 사용해야 할 attribute, 즉 속성명입니다. 자, 어떻게 처리할까요? 로그인 처리. 자, request login procedure의 약자, 처리한다는 proc.
JSP가 처리할 거야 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되게 중요해요. method 방식, 즉 전송 방식을 의미합니다. 자, 요 method가 무슨 뜻이라고요? 전송 방식. 이 안에는 get 방식과 post 방식 보이죠? get 방식과 post 방식 둘 중에 하나를 쓰면 되겠습니다. Get 방식은 먼저 get 방식, post 방식 다 보여드려야 돼요. 이거 수업이기 때문에. 자, get 방식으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get 방식은 주소 URL이라죠. URL에 내가 쓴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다 보입니다. 예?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post 방법을 쓰는데 get 방식도 알아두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쁘게 모양을 가져가기 위해서 테이블 태그를 쓰도록 할 거고요. 자, width는 약 한 400에 height는 저기서 결정하면 되니까. 자, T D 태그가 있고 TR 태그가 있는데 그냥 저희는 TR, 아, TD가 아니라 여기죠. TR 안에 TR의 한 칸을 높이를 의미하는데 height를 약 한 60 정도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TD를 씁니다. 보통. 자, TD align center를 기준으로. 이것도요, C자만 누르고 control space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센터가 나와요. 센터. 자, 그 다음에 뭐 TD 한 칸, 한 칸의 width는 약 400으로 나눴으니까 150에 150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id라는 걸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d 닫고, 그리고 두 번째 td 안에다가는 마찬가지로 align left 그대로 냅두고요. 자, 디폴트는 left예요. Width 당연히 안 써도 자동으로 250이 잡힙니다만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250이라고 주고, 이 안에는 데이터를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아야 되니까 당연히 input 태그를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input type, 무슨 형식으로 데이터를 받느냐, 이게 되게 재미난 게 HTML5부터는 이메일도 받을 수 있고 날짜, 시간을 다 받을 수 있어요. 나중에 좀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어차피 수업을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그냥 로그인 처리만 하다 끝날 거니까 텍스트 위주로 데이터를 받겠다라고 선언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input type text. 그 다음에 반드시 해당 박스의 명을 기술해 줘야 됩니다. 즉 id면 id 그 박스에 쓴 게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서 넘겨왔을 때 그 박스에 썼던 내용을 읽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박스를 지칭하는 이름을 부여하겠습니다. name은 id로 하죠. 네. 자, 이렇게 쓰시고 슬래시 td 닫고 하나의 tr을 닫겠습니다. 요것만 하면 한 칸이 만들어져요. 볼까요? 일단 모양은 한 칸이 만들어집니다.
자, server 돌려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브라우저가 바뀔 거고요. 앞으로는요, 오늘부터는 되도록이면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써주시는 게 전 개인적으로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HTML5 소스 코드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컨트롤 C를 눌러서 요거를 이제는 여기서 보지 않고 구글 크롬을 띄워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글 크롬을 지금 제가 눌러놨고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그럼 크롬 브라우저가 열릴 것이고, 자, 이 크롬 브라우저 주소창에, 자, 주소창에 컨트롤 V를 눌러서 login.jsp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랑 똑같은 내용이 나오겠죠. 네, 큰 문제가 없으면. 자, 그런데 테이블 태그를 썼는데 요 칸이 없어요. 아시다시피 이제 얘는 닫을게요. 얘는 큰 의미가 없으니까 여기서 안 볼 거니까. 자, 여기다 뭘 써줘야 돼요? 테이블에다가 border, 그렇죠. border 1 이상을 써야 돼요. border 1이라고 쓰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여기 이제 새로 고침을 누르면 이렇게 칸이 이제 만들어질 겁니다. 자, 아이디만 쓰면 안 되죠. 패스워드 쓰고 전송 버튼, 로그인 버튼까지는 만들어야 돼요. 자, 그래서 똑같이 tr 하나를 더 씁니다. 자, tr 태그 마찬가지로 height는 다 똑같이 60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td align center width는 150, 그리고 얘는 이제 패스워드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td 또 하나 만들어서 td align 마찬가지로 left. 자, 일단 닫고 시작하죠. 자, 얘는 마찬가지로 width는 250이고요. 자, 이 안에 이제 또 뭐를 써야 돼요? 그렇죠. input type, 이제 패스워드를 입력받는 칸을 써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타입은 텍스트 타입 쓰면 좋은데 이러면 패스워드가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패스워드가 암호화돼서 나오잖아요. 네이버도 다 어느 사이트든 패스워드는 검정색 점점점점 찍혀서 나오죠. 그렇게 하려면 패스워드라고 PH자만 치시고 컨트롤 스페이스만 누르면 이렇게 패스워드가 나옵니다. 자, 이때 패스워드라고 하고 이 박스의 이름도 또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name은 pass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td를 닫을게요. 자, 그럼 이제 끝나느냐? 아, 그렇죠. tr 닫고. 이제 하나가 넘었죠. 로그인 버튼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tr 쓰시고 height는 60. 자, 그리고 td. 자, 이때 뭘 쓸 수 있냐면 colspan. 지금 칸이 두 칸으로 나눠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칸을 한 칸으로 합쳐시오. 그래서 column 두 개를 합치시오 라는 뜻이고요. colspan 2. 그 다음에 뭐로 쓸까요? align 로그인 버튼은 오른쪽에 쓸까요? 그러면은 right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다가 이제 input type 뭘 써줘야 돼요? submit, 전송할 수 있는 submit이라는 버튼을 써주면 이게 전송이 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재미난 게 여기 타입을 텍스트로 쓰면 입력을 받는 거고 submit을 쓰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얘가 실행되게끔 되어 있어요. 이게 JSP 기본 문법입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value 요때는 전송이라고 쓰면 이거 버튼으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td 닫고 슬래시 tr 닫고. 자, 이제 다 만들었어요. 자, 다시 한번 멈췄다가 못하신 분은, 타이핑이 좀 느리신 분은 멈췄다가 보시면 되겠고, 자, 얘 새로 고침 누르게 되면 이제 이런 모양이 나타납니다. 너무 오른쪽에 붙였다고 생각하면은 뭐 센터로 빼시거나 요런 기본 기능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센터로 뺄래요. 너무 오른쪽에 붙었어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버튼이 만들어졌단 말이죠. 그럼 이제 뭐를 누르냐? 얘를 누르게 되면 뭐가 실행된다고요? 그렇죠? 아까 봤던 request login procedure.jsp가 실행되는데 이건 우리가 아직 안 만들었잖아요. 당연하죠. 안 만들었으니까 실행이 안 되는 거고, 일단 여기까지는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먼저 보여드릴게. 요 박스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이 박스. 제가 아까 이 박스 이름 만들었었죠? 네. 이 박스의 이름이 바로 뭐예요? name이 id. 요거예요. 요 name이라는 게 input type text고 요 칸에 들어가는 이 박스의 이름이 id란 뜻이에요. 그리고 이 박스의 이름은 뭐예요? pass. 그래서 이 get 방식의 특징이 여기다 AAA 썼어요. 그 다음에 BBB를 썼습니다. 요건 이제 패스워드라고 했기 때문에 암호화돼서 나오는 거고, 요거를 전송 버튼 누르잖아요. 그럼 login.jsp가 아니라 얘 누르게 되면 누가 실행된다고요? submit을 누르면 누가 실행된다? 이 액션에 있는 얘가 실행된다라고 얘기했죠. 자, 천천히 하겠습니다. submit을 누르면 규칙이에요. 규칙. 그냥 외우세요. 안 되시면. submit을 누르게 되면 액션에 해당하는 얘가 실행되게끔 약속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플레이 버튼 누르게 되면 음악이 나오게끔 약속이 되어 있죠. 그거 음악이 안 나오고 엉뚱한 게 나오면 웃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submit을 누르면 액션이 실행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submit을 눌렀습니다. 자, 누르면, 자, 눌렀어요?
그러면은 재미난 게 get 방식은 이렇게 주소 표시장에 아이디는 AAA가 썼고 패스워드는 BBB를 썼어 라는 게 다 떠요. 이러면 뭐가 돼요? 굉장히 옆 사람이 딱 보고 어? 패스워드 알고 아이디 알고 있네? 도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web programming 기술 중에 이렇게 사용자로부터 데이터를 입력받았을 때는 get 방식을 쓰지 않고 암호화할 수 있는 post 방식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post 방식을 썼어요. 그리고 저장 눌렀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로 돌아가서 AAA, BBB를 넣고 전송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 새로 저걸 안 했죠? 새로 고침을 눌러야 돼요. 반드시 AAA, BBB 누르고 누르면 보다시피 이 뒤에 데이터가 따라 나오지 않아요. 이게 안 보이는 거지 넘어온 겁니다. 이걸 암호화해서 안 보이게끔만 해놓은 거예요. 데이터는 실질적으로 어디 쪽으로 request login procedure jsp 쪽으로 넘어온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일단 여러분들하고 로그인 페이지 만드는 것까지 설명을 드린 예제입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전체적으로 폼이 뭐라고요? 폼 안에 쓴 데이터만 넘어가요. 만약에 폼을 여기다 썼어요. 예를 들어서 폼을 여기다 쓰잖아요. tr 태그 여기다 쓰죠. 그리고 전송 버튼 누르잖아요. 그럼 얘만 넘어가요. 그래서 반드시 보내고자 하는 데를 양쪽으로 다 감싸줘라. 그리고 폼 데이터 안에 이 액션은 바로 뭐냐? submit을 눌렀을 때 실행되어지는 JSP 페이지명이다. 자, 그리고 테이블 태그는 border를 써야 칸이 만들어지고 tr은 한 칸을 의미하는 겁니다. 보다시피 한 칸, 요거 한 칸, 칸, td는 여기, 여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colspan은 두 칸을 합치죠. 세 칸으로 먼저 세 칸으로 나눴으면 colspan 3을 쓰시면 되는 거고, 반드시 이 박스당 뭐를 부여해야 된다? 이름을 부여해야지 server 측에서 이 박스의 이름을 읽어드릴 수가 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사용하는 방법들 있죠? name이 뭐 왜 써야 되고, 타입 패스워드는 왜 써야 되고, submit은 왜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요 폼은 왜 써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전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뭐를 하느냐? 아까 봤죠? 이제 request login procedure JSP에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쓴 데이터를 읽어들여서 처리해 줄 수 있는, 즉 이제부터 내장 객체 request 객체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request 수업은 이제 다음 시간부터 요청 정보를 저장하고 그거를 어떻게 써먹느냐라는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request 기본 아주 간단하게 얘기했고요. 로그인 페이지도 만들었고 다음 시간에는 request를 진짜 써먹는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까지 수고하셨습니다.